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스마트폰으로 보고 계시든 책상 앞에 앉아 계시든 잠시만 하던 일을 멈춰보세요. 눈을 감고 우리 몸 내부의 연결망을 상상해 보십시오. 바로 혈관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혈관이 소리 없이 깎여나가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동맥의 벽에 미세한 흠집이 생기고 분 단위로, 시간 단위로 조금씩 무너져 내리고 있다면 어떨까요? 만약 이 사실을 눈으로 볼 수 있다면 그래도 가만히 계실 건가요? 무시하실 건가요? 아니면 당장 멈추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시겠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무서운 현실은 수많은 분들이 당뇨병과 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를 정말 잠 못 들게 하는 것은 따로 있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자신의 순환 시스템이 매일매일 서서히 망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그저 혈당 숫자만 관리하면 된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상은 혈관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악이 부드럽고 따뜻하게 고조됨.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10년차 신경과 전문의 이수정입니다. 저는 지난 10년 동안 진료 현장의 최전선에서 당뇨로 인한 심각한 합병증을 앓고 계신 환자분들을 치료해왔습니다. 제 일에서 가장 힘든 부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긴 근무 시간도 복잡한 수술도 아닙니다. 바로 환자분들의 후회 섞인 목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수많은 환자분이 눈물을 글썽이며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제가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 몇 년 전이라도 이걸 심각하게 받아들였더라면 휠체어 신세는 지지 않았을 텐데, 앞을 못 보게 되지는 않았을 텐데, 라고 말이죠. 그 막을 수 있었던 후회의 목소리, 그것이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입니다. 저는 오늘 당뇨병과 혈관 건강, 그리고 우리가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제대로 쓰지 못하고 있는 영양소, 바로 비타민C에 대해 진지하게 이야기하려 합니다. 당뇨 환자가 비타민C를 정확히 어떻게 섭취해야 하는지, 왜 일반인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이 필요한지, 그리고 이것이 실제로 혈당 관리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그리고 여러분을 사랑하는 가족의 미래를 위해 부디 이 영상이 끝날 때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우리가 이 대화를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2시 30분 관점의 전환, 숫자가 전부가 아닙니다. 먼저 우리는 당뇨병을 바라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뇌 구조를 바꿔야 한다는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심지어 일부 의료진조차도 당뇨병을 단순히 혈당 측정기 위해 높은 숫자를 관리하는 병이라고 착각합니다. 손가락을 찌르고 숫자를 확인하고 약을 먹고 숫자가 내려가길 기도하죠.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숫자에만 집착하면 진짜 위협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위험합니다. 진짜 위험은 그 숫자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에 있습니다.
혈액 속의 과도한 설탕을 에너지가 아니라 부식제라고 생각해보세요. 혈당이 만성적으로 높으면 마치 천천히 작용하는 산성 물질처럼 변합니다. 혈관을 안쪽에서부터 서서히 파괴하는 독성 환경을 만드는 것이죠. 우리 몸을 분주한 거대 도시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혈관은 그 도시의 건물 곳곳에 물자를 나르는 도로망입니다. 당뇨병이 있다는 건 이 도로의 아스팔트가 끊임없이 갈라지고 녹슬고 구멍이 나는 것과 같습니다. 도로의 크기에 따라 피해 상황도 달라집니다. 먼저 작은 도로, 즉 미세혈관 이야기를 해볼까요? 신장, 눈, 발가락에 뻗어있는 아주 가느다란 모세혈관들입니다. 이 도로들이 무너지면 결과는 참혹합니다. 신장의 혈관이 망가지면 도시의 정화 시스템이 멈춥니다. 결국 기계에 의존해 피를 걸러내는 투석을 받아야 하죠. 눈, 망막, 내 미세혈관이 터지고 흉터가 생기면 세상의 빛이 꺼집니다. 사랑하는 손주들의 얼굴을 더 이상 볼 수 없게 됩니다. 발에 모세혈관이 막히면 발가락으로 피가 통하지 않습니다. 작은 상처가 감염되고 조직이 괴사하여 결국 절단해야 하는 상황까지 옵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거대한 고속도로, 즉 대혈관이 공격받을 때입니다. 심장으로 가는 고속도로가 플라크와 녹으로 막히면 심근경색이 옵니다. 도시의 엔진이 멈추는 것이죠. 뇌로 가는 고속도로가 막히면 뇌졸중이 옵니다. 5시 어느 환자의 후회. 아직도 잊히지 않는 한 환자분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55세 남성분이었는데 편의상 로버트 씨라고 부르겠습니다. 로버트 씨는 당뇨 진단을 받았지만 아주 흔한 함정에 빠지셨습니다. 선생님, 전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라고 하셨죠. 초기 당뇨는 침묵의 병이라 통증이 없거든요. 그래서 무시하셨습니다. 귀찮으면 약을 건너뛰고 먹고 싶은 대로 다 드셨습니다. 나중에 관리하면 된다고 생각하신 거죠. 어느 날 오후 소파에 앉아 계시던 그분은 갑자기 발음이 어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일어서려 했지만 왼쪽 팔과 다리에 힘이 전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급히 응급실로 오셨고 진단명은 대규모 뇌졸중이었습니다. 생명은 건졌지만 로버트 씨는 지금도 재활치료를 받고 계십니다. 혼자 단추를 채울 수도 없고 부축 없이는 걷지도 못하십니다. 복도에서 가족분들이 오열하며 왜 진작 관리하지 않았을까 라고 하시던 모습이 생생합니다. 이것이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교훈입니다. 목표는 의사를 기쁘게 하기 위해 기계의 숫자를 낮추는 게 아닙니다. 로버트 씨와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혈관 자체를 튼튼하게 지키는 것이 진짜 목표여야 합니다. 혈관의 영웅, 비타민C. 바로 여기서 여러분의 비밀 무기, 비타민C가 등장합니다. 비타민C라고 하면 감기 걸렸을 때 먹는 것 정도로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뇨 환자에게 비타민C는 감기약이 아닙니다. 혈관 재건 기술자입니다. 생물학적으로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인간은 체내에서 스스로 비타민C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몇 안 되는 포유류입니다. 대부분의 동물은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플 때 몸에서 비타민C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반드시 먹어서 섭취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괴혈병에 걸려 혈관이 문자 그대로 허물어지게 됩니다. 당뇨 환자에게 비타민C는 생명을 구하는 세 가지 핵심 기능을 합니다. 1. 콜라겐 건축가. 혈관 벽은 대부분 콜라겐이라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콜라겐을 터널을 지탱하는 콘크리트라고 생각해보세요. 비타민C 없이는 생리학적으로 콜라겐을 만들 수 없습니다. 가장 필수적인 재료니까요. 높은 혈당이 혈관 벽을 갉아먹을 때 이를 보수하려면 원료가 있어야겠죠. 비타민C가 바로 그 원료입니다. 2. 인슐린의 조력자. 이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췌장에서 인슐린을 만드는 베타세포에는 엄청난 고농도의 비타민C가 필요합니다. 비타민C가 부족하면 췌장이 인슐린을 제대로 뿜어내지 못하고 혈당을 낮추는 능력은 더 떨어지게 됩니다. 3. 혈관 청소부. 비타민C는 동맥경화를 막아줍니다. 혈관을 좁아지게 만들고 결국 심장마비나 뇌졸중을 일으키는 플라크와 칼슘 찌꺼기가 쌓이는 걸 방지합니다. 배관이 막히지 않게 청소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용량 논란, 왜 더 많이 필요한가? 자, 여기서 일반적인 건강 상식과 제 조언이 달라지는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당뇨 환자는 일반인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비타민C가 필요합니다. 왜일까요? 바로 산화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혈당이 높으면 엄청난 양의 산화 스트레스가 발생합니다. 몸 안이 녹슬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몸은 이 녹을 제거하기 위해 끊임없이 싸우는데 이 과정에서 항산화제 비축량을 빠르게 소모해 버립니다. 건강한 사람은 하루 100mg으로 충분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당뇨 환자는요? 매일 쏟아지는 당의 공격을 버텨내느라 비타민 C가 남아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임상 경험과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당뇨 환자나 혈관 건강이 심각하게 걱정되는 분들에게 메가도스, 요법을 권장합니다. 하루 6000mg에서 9000mg, 즉 6g에서 9g 정도의 용량입니다. 엄청난 양처럼 들리시죠? 하지만 여러분 몸의 소모량이 엄청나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만 섭취하는 방법이 정말 중요합니다. 절대 6g을 한 번에 드시면 안 됩니다. 비타민C는 수용성이라 한 번에 왕창 드시면 몸이 흡수할 수 있는 만큼만 하고 나머지는 소변으로 다 배출해 버립니다. 낭비죠. 체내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용량을 나누세요. 아침 식사와 함께 2g, 이렇게 해야 혈액 속 비타민C 농도가 하루 종일 높게 유지되어 24시간 내내 혈관을 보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약보다는 별표 별표 분말 형태, 순수 아스코르브산, 별표 별표를 권장합니다. 알약은 굳히기 위한 고형제나 첨가물이 들어있고 녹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물에 타먹는 가루는 즉시 흡수됩니다. 네, 레몬즙처럼 아주 쉽니다. 하지만 그 건강상의 이득은 신맛을 참을 가치가 충분합니다. 중요한 경고. 여기서 타협할 수 없는 중요한 경고를 드려야겠습니다. 만약 신장 기능이 저하되어 있거나 만성 신부전 혹은 특정 유형의 신장 결석 병력이 있는 분들은 절대 이 고용량 요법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일부 사람들에게 고용량 비타민C는 옥살산 수치를 높여 이미 약해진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신장에 문제가 있다면 이 방법은 여러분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고용량 요법을 시작하기 전에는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십시오. 건강은 도박이 아닙니다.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환상의 짝꿍, 비타민C와 케르세틴. 비타민C의 효과를 극대화하고 싶다면 혼자 일하게 두지 마세요. 최고의 파트너인 별표 별표 케르세틴 별표 별표를 소개해주세요. 케르세틴은 플라보노이드의 일종인데 아마 알게 모르게 드시고 계셨을 겁니다. 적양파 껍질, 사과, 베리류에 많이 들어있거든요. 케르세틴을 방패라고 생각하세요. 몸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특히 당뇨 환자에게는 알도스 환원효소라는 나쁜 효소를 억제해줍니다. 이 효소는 과도한 당분을 소르비톨로 바꾸는데 이 소르비톨이 신경 손상과 백내장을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비타민C와 케르세틴이 만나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케르세틴은 비타민C가 체내에 더 오래 머물도록 도와주고 비타민C는 케르세틴의 흡수를 돕습니다. 혈관 건강을 지키는 배트맨과 로빈 같은 존재들이죠. 하루 500mg에서 1000mg 정도의 케르세틴을 루틴에 추가하시면 효과적입니다. 기본 중의 기본, 생활 습관이 왕이다. 이제 솔직해져야 할 시간입니다. 제가 세상에서 제일 좋은 영양제 조합을 알려드릴 수는 있습니다. 돈으로 살 수 있는 모든 비타민 C와 케르세틴을 드시라고 할 수도 있죠. 하지만 생활 습관이 엉망이라면 비타민 C 트럭을 통째로 드셔도 소용없습니다. 영양제가 벽돌이라면 생활 습관은 그 집을 짓는 기초입니다. 늪지대 위에 벽돌집을 지으면 가라앉습니다. 당뇨를 진짜 정복하고 싶다면 다음 세 가지 기둥을 세우세요. 첫 번째 기둥, 수면. 잠이 혈당과 무슨 상관이냐고? 아주 큰 상관이 있습니다. 대여섯 시간도 못 주무시면 우리 몸은 패닉 상태에 빠집니다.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뿜어내죠. 코르티솔은 간에게 지금 비상사태니까 당을 혈액으로 내보내 라고 명령합니다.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자고 일어나면 혈당이 높은 이유가 이겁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려면 반드시 7시간 이상의 양질의 수면을 취해야 합니다. 두 번째 기둥, 운동 타이밍. 그냥 운동하는 게 아니라 언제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마법의 시간은 식사 직후 20에서 30분입니다. 밥을 먹으면 혈당이 치솟습니다. 그때 소파에 누우면 그 당이 혈액에 남아 혈관을 썩게 만듭니다. 하지만 바로 걷거나 설거지를 하거나 스쿼트를 하면 근육이 스펀지처럼 변합니다. 근육이 피 속의 포도당을 쏙 빨아들여 에너지로 써버리는 거죠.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가장 강력한 천연 치료제입니다. 세 번째 기둥, 식사 순서. 이건 오늘 저녁부터 당장 하실 수 있습니다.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떤 순서로 먹느냐입니다. 여러분의 위장을 대기실이라고 생각하세요. 첫 번째, 식이섬유와 채소를 먼저 드세요. 장내에 그물망을 쳐줍니다. 두 번째, 단백질, 고기, 달걀, 두부를 드세요. 마지막, 탄수화물, 밥, 빵, 면을 드세요. 채소를 먼저 먹으면 물리적인 장벽이 생겨서 나중에 들어오는 탄수화물의 흡수 속도를 늦춰줍니다. 뾰족하게 치솟을 혈당 그래프를 완만한 언덕으로 만들어주는 비법입니다. 변화의 증거. 이게 정말 가능한지 보여드리기 위해 성공 사례 하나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치료했던 60세 여성 환자분이 계십니다. 처음 오셨을 때 약을 아무리 드셔도 혈당이 꿈쩍도 안 해서 좌절하고 우울해하셨죠. 생활 패턴을 들여다보니 하루 4시간밖에 안 주무시고 식사는 주로 흰쌀밥에 국만 드시고 계셨습니다. 우리는 약을 늘리는 대신 기초공사부터 다시 했습니다. 7시간 주무시게 하고 저녁 식사 후 20분 걷기를 시켰습니다. 식사 순서도 바꿨죠. 그리고 고용량 비타민C 하루 6g 요법도 시작했습니다. 3개월 뒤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데 10년은 젊어 보이셨습니다. 피부에서 광이 나더군요. 공복 혈당은 150에서 110으로 떨어졌고 위험 수위였던 당화혈색소 8%가 6%대로 내려왔습니다. 환자분이 웃으면서 그러시더군요. 선생님, 몸이 너무 가벼워요. 다시 사는 것 같아요. 올바른 영양소와 올바른 습관이 만나면 우리 몸은 놀라울 정도의 회복력을 보여준다는 증거입니다. 결론, 운전대는 여러분이 잡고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당뇨는 단순히 당의 문제가 아닙니다. 혈관의 병입니다. 혈관을 지키셔야 합니다. 콜라겐을 채우고 녹을 벗겨내기 위해 별표 별표 고용량 비타민C, 나눠서 섭취, 별표 별표를 고려하세요.
면역과 신경 보호를 위해 케르세틴을 짝꿍으로 붙여주세요. 하지만 수면, 식후 운동, 채소 먼저 먹기라는 삼위일체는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건강이라는 차의 운전대는 여러분이 잡고 있습니다. 저 같은 의사는요, 그저 지도를 보여주는 사람일 뿐입니다. 길은 알려드릴 수 있지만 엑셀을 밟고 운전하는 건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사랑하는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부모님, 친구, 이 침묵의 살인자와 싸우고 있는 누구에게라도 좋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그분들을 깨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다짐을 남겨주세요. 제가 다 읽어보고 응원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생명을 살리는 정보를 계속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 누르는 것도 잊지 마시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은 교육 목적입니다. 실제 적용하실 때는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본인에게 안전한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세요. 혈관을 지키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